이게 불안한 사회일수록 숫자에 집착을 합니다.
아, 그래요?
이제 왜냐하면 불안하면 계속 어떻게 되나요? 생각에 꼬리가 꼬리를 물죠. 그러니까 숫자를 줄여주는 정보를 찾아 헤매게 돼 있어요.
아.
작년에 왜 그 공포 영화가 굉장히 붐이었잖아요. 그죠?
아, 맞아요. 한동안 그 공포나 스릴러물 없었거든요.
예.
네.
근데 작년에 뭐 검은 사제들이나 뭐
어, 그러네.
검은사제들, 손님,
무슨 어, 맞아.
그런
유승용 씨 나온 거.
그놈이다, 막 이런 거.
그놈이.
맞아. 계속 나왔어요.
네.
그죠?
분기별로.
네.
그럼 불안할 때 확실히 공포 영화나 이런 걸 찾게 되는 건가요?
불안하면은 사람이 공포 영화나 아니면 이런 거를 더 많이 소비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불안한 사람이 제일 관심 가진 것 중에 하나가 나만 불안한 건 아니겠지?
음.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극장에 가서 공포 영화를 보면 나, 나랑 모든 사람이 한꺼번에 한마음 한뜻으로 네, 불안했다가 공포 느꼈다가 이렇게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도 공포 영화 보면서 실은 이러고 보는 편이에요, 약간. 예, 약간 이러, 이렇게 보는데 옆에 보면 다 이러고 있거든요.
예,
어, 아, 나만 무서운 거 아니구나. 뭐 이런 위안이 좀 되죠.
그 위안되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불안을 공유하려 한다.
네.
tvN, 티비텐 즐거움의 시작 tvN.